나이가 들수록 우유를 섭취해야 하는 다섯 가지 이유. 첫째, 뼈 건강. 나이가 들수록 골밀도가 감소하여 골다공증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우유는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하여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고 골밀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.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칼슘 섭취가 부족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우유 섭취가 더욱 중요합니다. 둘째, 근육 손실 예방. 노화와 함께 근육량이 감소하는 현상인 근감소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우유는 고품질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 근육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운동 후 우유를 섭취하면 근육 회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셋째, 소화 기능 개선. 나이가 들면 소화 기능이 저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우유에 포함된 락토페린과 같은 성분은 장 건강을 돕고 소화를 원활하게 하는 데 유익합니다. 특히 발효유, 요거트, 나 락토스 프리 우유는 소화가 더 쉬워 어르신들에게 적합합니다. 넷째, 심혈관 건강 관리. 우유는 칼륨을 포함하고 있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나이가 들수록 고혈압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칼륨 섭취가 중요합니다. 또한 저지방 우유를 적정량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유익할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면역력 강화. 우유에는 비타민 A, 비타민 B, C, 아연 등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영양소는 나이가 들면서 약해질 수 있는 면역 체계를 보완하여 질병 예방에 기여합니다. 특히 겨울철 감염병 예방에 유용합니다.